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가까이 부르시고 그들에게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시어 그것들을 쫓아내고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게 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는 어제 들은 대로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하신 말씀대로 제자들로 하여금 당신이 하시는 일을 계승하게 하십니다. 착한 목자의 일을 이어받도록 제자들과 함께 지내시며 그들을 가르치시고 권한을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제자 선발의 이유입니다. 목적을 잃어버리면 목자가 아니라 삯꾼이 됩니다. 목자의 목적은 예수님을 닮는 것이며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 곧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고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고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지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성심 대축일을 사제 성화의 날로 보냅니다. 예나 지금이나 목자 없는 양들처럼 시달리며 귀가 꺾여 있는 양들입니다. 목자로 불리웠으나 삯꾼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많으면 계속 힘든 것은 양들입니다. 우리나라 수돗물은 깨끗하지만 더 좋은 물을 마시려고 정수기를 설치합니다. 하지만 정수기를 정기적으로 점검하지 않으면 수돗물보다 못할 수 있습니다. 목자들을 위해 기도해주지 않으면 수돗물보다 못할 수 있습니다. 삯꾼들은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신부님 바쁘시지요 하고 인사하는 신자들이 있는데 자기들은 시간 많다고. 시간이 많다는 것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르는 삯꾼의 대답입니다. 자신들의 전투 상대가 악령이라는 것을 모르고 미사 한 대만 하면 할 일 다 한 사람처럼 살게 하는 유혹에 넘어가 삯꾼으로 변질되고 있는데도 자신의 목적을 놓쳤는데도 자기는 그냥 솔직한 사람인 양 말합니다. 시간 많다고.
예수님의 삶과 달리 지옥을 경고하지도 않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지도 않으며 양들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 살면서도 자신의 잘못을 자각하지 못하는 것은 점검해 주어야 할 사람들도 할 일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사제들이 예수님처럼 사는 데는 얼마나 많은 은총이 필요하겠습니까? 그 힘은 신자들의 기도로 도움을 받아야 하고, 그럴 때 신자들도 기도와 은총으로 도움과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는 공동체가 아니라면 은총과 사랑의 널뛰기는 멈출 것입니다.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이 말씀을 하느님을 섬기고 백성들을 가엾이 여기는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 목자들을 위한 기도의 명령으로 받아들여도 좋겠습니다. 성모송 한 번이라도 이 지향으로 기도해 준다면 그 사제는 좋은 양을 만난 행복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지금 성모송 한 번을 바쳐보는 것은 어떻겠습니까?